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금요일, 어, 오늘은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홍천군지회 어, 이천이십오 년도 임시총회 및 이십일 대 지회장 선거가 시행되었습니다.
개표가 모두 끝났습니다. 개표가. 아, 끝까지 이렇게 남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개표 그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의원 이백이십삼 명 중 투표인수 이백이십 명, 기호 일 번 백 표, 기호 이 번 백이십 표, 당선자는 이성기 후보님이 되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장님께서
에, 좀 조용해 주시고요. 에, 그러면은 당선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에, 당선자 발표는 백이십 표를 득한 이성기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어서 선거관리위원장님께서 당선증 수여가 있겠습니다. 당선자께서는 앞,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당선증 귀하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실시한 이천이십오 년 임시총회에서 제이십일 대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홍천군 지회장에 당선되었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홍천군 지회 선거관리위원장 되겠습니다. 네, 저희 차영환 회장님께서 꽃다발, 네, 전해주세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위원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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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선거관리위원장님은 나가시고, 예. 저희 행사가 좀 남았습니다. 조금 이따 사진 촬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 저 회장님, 여기서 잠깐 봐주세요. 여기서 그대로. 아, 자,
시작하세요.
지회장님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예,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선거 진행을 총괄해 주신 조형원 선거관리위원장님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선거관리위원님들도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에, 아울러 원활한 선거 진행에 협조해 주신 대의원님 여러분께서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성기 후보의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늘 총회를 계기로 대한노인회 홍천군 지회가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하면서 당선자의 소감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홍천관내 자리를 함께해 주신 회장님, 아울러 지금까지 물심양면으로 홍천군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신 이영주 기호 일 번 후보님께 우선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다는 인사의 말씀부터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울러 선거 공정관리를 위해서 애써주신 조영원 선거관리위원장님과 여섯 분의 선거관리위원 여러분께도 심심한 심의에 존경하는 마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선거는 제가 일곱 번째 하는 선거라고 대의원 여러분들에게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맨 처음에 이성기는 떨어지는 후보라는 불명예를 안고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각별한 여러분들의 관심과 진심 어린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오늘 당선이 됐습니다. 하지만 저 앞에는 무거운 책임감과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산적해 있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간에 회장님을 초선과 재선, 삼선을 하시면서 홍천군 노인회를 위해서 열심히 하셨습니다마는 근간에 어려워졌던 사항 또는 또 해야 할 일들을 제가 수첩을 두 개째 메모를 했습니다. 메모를. 그래서 그 과정에 있었던 회장님들의 의견을 꼼꼼히 살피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다시 한번 보살피면서 홍천군 노인회와 정책적인 대화는 군청과 긴밀한 협조 속에서 이해를 할 것이고, 두 번째는 회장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홍천군 노인회의 모든 관심과 걱정을 덜어드리는데 가일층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정말로 제가 선거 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공약사항은 사 년 임기 내에 분명히 해결하겠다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뒤이어 제가 말씀드린 공약사항이 이행되지 아니할 때는 여러분들이 우리 중앙정부가 하고 있는 어려운 상황 중에서 탄핵이라는 단어를 배우셨습니다. 제가 약속한 사항이 집행이 되지 아니하면 바로 그때 바로 탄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저는 그 직을 물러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정말로 홍보문에 의한 약속된 약속은 꼭 지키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젊음과 패기와 능력과 기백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약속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고맙다는 진심 어린 말씀을 드리면서 축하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상으로 대한노인회 홍천군지회 이천이십오 년도 임시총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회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